1번에 3번, 2번에 1번, 3번에 2번, 4번에 3번, 5번에 4번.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탑뷰 공무원영어 김희준입니다. 자, 오늘 13회. 벌써 13회예요. 눈 깜짝할 사이 13회 됐는데, 뭐 총평 말씀드리자면은 뭐 굉장히 쉽진 않았어요. 뭐 쉽진 않았는데 11회, 12회보다는 조금 쉬웠다. 11회, 12회보다는 조금 쉬웠지만 그래도 좀 어려운 단어들이 많아서 단어에 약하신 분들은 약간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잔말 말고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1번 문제인데 이거는 17년도 9급 국가직 문제입니다. 자, 일단 단어 뜻을 먼저 보면은 appease, appease라는 게 뭐죠? 달래다 라는 뜻이 있고 assign은 뭐죠? assign? 할당하다 라는 뜻이죠. 할당하다. Apprehend는 뭐죠? apprehend? 예전에 해봤던 적이 있는데 apprehend는 체포하다. 똑같은 뜻 뭐였죠? arrest. Arrest도 체포하다라는 뜻이지만, 됐죠? 근데 요거 우리 형용사도 알아야겠죠? apprehensive는 뭐죠? 그죠? 체포될까봐 걱정되는. 오케이. 체포될까봐 걱정되는 이라는 뜻입니다. 자, pacify가 pacify. 편안하게 하다, 진정시키다. 그죠? 달래다 이런 뜻이 되겠죠? 따라서 답은 일단 3번인 거 알겠고, 그죠? 네, provoke는 provoke. 뭐 감정을 유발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그죠? 감정을 유발시키다. 뭐 감정을 불러일으키다 또 영어로 아는 건 뭐였죠? 똑같은 거? 비슷한 단어? Inspire. 그죠? Inspire를 영감을 불러일으키다 뭐 이런 뜻이었죠? 자, 그러면은 일단 답은 3번인 거 알 것 같고 한번 가볼게요. These days, Halloween has drifted. Drift는 뭐예요? 아, 이동하다 혹은 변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죠. 그죠? 그러면은 요즘 날 할로윈은 변했습니다가 되겠네. 변했습니다. 와, far는 뭐예요? 꽤 많이 변했습니다. From its root, 뭐로부터? 이것의 뿌리, 근본으로부터. 어디서의 근본이죠? Pagan, pagan, 이교도.
그죠? 이교도 and Catholic Festival, Catholic 축제와 이교도의 이것의 root, 뿌리로부터 꽤 많이 변했습니다. 라는 얘기고, 그리고 그 spirit, 영혼인데 어떤 영혼이냐면 명사와 명사 붙어 있는 경우 우리가 달래는 그 영혼은 더 이상 those of dead, 그죠? 그것의 죽음에 대한 그것이 더 이상 아니었다. 이 그것은 뭐죠? 그래서 root를 받는 거죠. Root. 더 이상 죽음에 대한 뿌리가 아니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즉, needy ghost, needy라는 것은 약간 그 불쌍한 이런 뜻이죠. 불쌍한, 필요에 처한 불쌍한, 불쌍한 ghost, 귀신들은 have been replaced, 뭐죠? 대체되어졌습니다. 뭐뭐에서 대체되어졌다? Costumed children, 아주 그 관습적인 아이들로 대체되어졌습니다. 근데 어떤 또 아이들이죠? Demanding, 요구하는, 뭘 요구하죠? Treats, 어떤 보상을 요구하는, 그죠? 그러한 costume, 아주 관습되어진 아이들로 대체가 되었습니다. 라고 해서 답은 appease, 달래다랑 똑같은 것은 pacify, 진정시키다, 달래다인 답은 3번이죠. 자, 이제 2번 한번 가볼 텐데요. 2번은 문법 문제거든요. 문법 문제는 9급이랑 7급이랑 그렇게 다를 게 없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9급이랑 7급 둘 다 풀어보셔야 됩니다. 자, 1번 볼게요. 1번. The sound of her footstep. 그죠? 그녀의 발자국 소리는 recede 뭐죠? recede. 희미해지다라는 뜻, 희미해지다. 그죠? Into the distance. 이거 뭐죠? 숙어로. 이거 알아주시면 편합니다. 저 멀리. 저 멀리서 이란 뜻입니다. 그러면은 그녀의 발자국의 소리는 recede, 희미해졌습니다. 저 멀리에서 희미해졌습니다라는 얘기죠. 뭐 따질 거 없어요. recede는 뭐 희미해지다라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그죠? 자동사고 뭐 물어볼 거 없어요. 답 1번 맞을 것 같고. 자, 2번 police squad. Squad는 뭐죠? 어떠한 뭐 부대, 어떠한 그 단체, 그 경찰 단체는 began to approach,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오는데 우리가 많이 했던 그저께 어저께 다 했던 on이 나오면 안 된다는 거, 그죠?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Red 말, <laughs> 빨간 말 기억하라 그랬죠? 빨간 말. 그죠? 뭐였어요? R은 다시 한번 다음에 나오면 안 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서 합니다. 자, explain. 그죠? D는 뭐죠? 뭐 describe. 그 다음에 M은 mention. 그 다음에 A는 뭐였죠? approach. L은 뭐였죠? leave. 이런 거 나오면 뒤에 전치사 못 나오고 바로 목적어 나온다 그랬죠. 바로 목적어 나오는. 즉 타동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전치사 바로 못 나오고 목적어 나와야 되니까 approach on이 빠져야 되고 the building이 나와야 된다는 거. 삼형식 red 말 기억하셔야 되겠죠. 빨간 말, 그죠? 빨간 말 동사, 그죠? 자, 그 다음에 3번 A cup of coffee isn't enough to sustain for you till lunchtime. 아, 한 컵의 커피는 충분하지가 않아요. 뭐 하는데? 견디는데, 버티는데, 그죠?
For you. 이 for you가 뭐냔 말이죠. 그죠? 이 for you는 to 부정사에 대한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죠. 그래야지만 너가 버티는 데가 되니까 for 목적어는 to 부정사 위치가 어디예요? 무조건 to 부정사 앞에 와야 되니까 이 자체가 어디로 가야 된다? 여기로 가야 된다. 그걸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은 한 컵의 커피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네가 버티는데 언제까지? 점심시간까지 버티는데 충분하지 않다가 되는 거고. 따라서 다 3번 틀렸고. 자, 4번 her advice nerve. Nerve라는 건 되게 중요한 단어인데요. nerve라는 건 우리가 똑같은 단어, 약간 비슷한 단어가 enable 이래요. enable. enable 하면 뭐 바로 뭐 생각나요? 목적어, to부정사. 이거 생각나시죠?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도록 하게 하다라는 뜻이죠. 자, nerve라는 것은 용기를 내어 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뭐라고요? 용기를 내어 하게 하다. 그죠? 그러면 그녀의 충고는 용기를 내어 하게 했습니다. 뭐가? for 목적어 to부정사죠. 그가 가는 것을 하게 했습니다. His own way, 그 스스로의 방식으로 그가 가도록 허락, 뭐 하게 만들었습니다. 라는 얘기죠. 그녀의 충고는. 따라서 여기서는 nerve라는 것, 중요한 건 enable 목적어 to부정사니까 뒤에 바로 뭐 나와야 되는데 for가 아니고, 그죠? 이거는 그거예요. enable 다음에 바로 목적어 나오듯이 nerve 다음에도 바로 목적어가 나와야 된다는 거. 속을 뻔했어. 속을 뻔했어. 자, 그럼 다시 그녀의 충고는 하게 했습니다. 그가 뭐하도록? 가도록. 그 스스로 방식으로 가도록 용기 내어 하게 했습니다 라는 얘기죠. 따라서 for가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nerve는 바로 목적어 나오는 삼형식 타동사. 여기서 nerve까지 포함되면 좋겠죠. nerve까지. nerve. 그죠? 바로 목적어 나와야 되는 거. 따라서 4번도 아니게 되고 답은 1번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문제 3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4년도 7급 국가직 문제고요. 다음 그래서 해외 입양이 많은 원인으로 언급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그죠? 한번 쭉 한번 읽어볼게요. In the last 60 years. 그죠? 최근 지난 60년에, 그죠? More than 뭐, 몇만 명이야? 10, 100, 1000만, 10만, 20만 명이네. 20만 명 이상의 한국 애들이 have been sent, 보내졌습니다. Overseas. 그 overseas가 뭐죠? 해외로. For adoption. 입양을 위해서 해외로 보내졌습니다. 20만 명의 아이들이. 지난 60년에. 됐죠? 한국의 international adoption, 그 국제적인 adoption은 입양은 began, 시작했습니다. 1950년 초기에 시작했습니다. 단지 뭐뭐 후에? 한국 전쟁 후에가 되겠죠. Since then, 그때 이후로 the children, number, the number of children이니까 그 아이들의 숫자인데 sent가 보내어진 아이들의 숫자죠. 어디로? 그들 스스로. 아, for, overseas가 뭐예요? 해외로. 해외 adoption.
해외 입양으로 보내진 아이들의 숫자는 그때 이후로 계속해서 증가해왔습니다. 주로 증가해왔습니다. Because는 뭐뭐 때문이죠. 뭐뭐 때문에 그 나라에 완전하게 깊게 entrench는 틀에 박힌이라는 뜻이거든요. 틀에 박힌, 그죠? 틀에 박힌 Confucian은 뭐죠? 유교란 뜻이죠. 유교 사상의 틀에 박힌 유교 사상 때문에 그 나라에 깊게 틀어박힌 유교 사상 때문에 계속해서 주로 증가해왔습니다라는 얘기죠. 해외로 입양을 보낸 아이들의 숫자가 계속해서 증가해왔다. 뭐 때문에? 유교 때문에 라는 거죠. 컴마 찍고 which니까 그 앞에 나온 유교적인 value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죠. 그런데 그것은 put emphasis, 두었습니다. 뭘? 강조를 두었습니다. 뭐에 대한 강조죠? The pure bloodline. 그죠? 아주 깨끗한 혈통에 대해서의 강조를 두었습니다라는 얘기네. 아, 깨끗한 혈통을 강조하기 때문에 뭐 자기의 예를 들어서 뭐 첩 같은 거, 첩의 자식은 깨끗한 혈통이 아니죠. 그냥 내보낸다 이거야. 뭐 이런 뜻이겠죠? 강력한 유교적인 정신 때문에 첩의 자식은 뭐 깨끗한 혈통이 아니야. 그러니까 보내버리고 뭐 이런 뜻이 되겠죠. The practice of stigmatize, 이건 뭐죠? 낙인 찍다. 조금 어려운 단어죠. 그 낙인 찍는 것의 관습은 unwed mothers, 그죠? unwed가 뭐예요? 웨딩이 결혼하다죠. unwed는 결혼하지 않은이에요. 결혼하지 않은 어머니들에게 stigmatizing, 낙인을 찍는 그런 관습은 has also played a big role. Play a role은 뭐죠? 역할을 하다죠. 엄청나게 또한 큰 역할을 했습니다라고 헬렌 로가 말했다라는 얘기죠. 아, 첫 번째 얘는 뭐예요? 아, 유교적인 사상 때문에 애들을 보낸 거고, 두 번째는 뭐야? 아, 결혼하지 않은 미혼모들의 낙인 찍는 거에 관습 때문에 또한 보냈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그 다음에 근데 이 로가 뭐예요? Social Welfare Professor at University. University의 그 사회복지학 교수인 이 로 선생이 말했다. 뭐 이런 뜻이 되겠죠. 로 선생. 그 다음에 they were basically forced to give up their kids for adoption because of economic difficulties and social stigma. She added. 자, 보시면요. 그들은 기본적으로 강제당했습니다. Give up, 포기하라고. 뭘? 그들의 아이들에게 뭘? For adoption. 그 입양하는 걸 포기하라고. 그죠? 강제당했습니다. 그죠? Because of 뭐 때문에? 아, 그들은 강제당했습니다. To give up their kid. 아, 입양을 포기하는 게 아니고 그 아이들을 포기하라는 거죠. 뭐뭐를 위해서? 입양을 위해서 아이들을 포기하라고 강제당했습니다. Because 뭐뭐 때문에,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그리고 사회적인 stigma, 어떤 낙인 때문에 아이들을 포기하라고, 입양 보내라고 Forced, 강제당했습니다. 라고 그녀는 added, 뭐했어요? 또한 추가했습니다. About 90% of Korean adoptees, adoptees는 입양당한 사람들이에요. employee에 e 두 개 붙으면 고용 당한 사람이고 employee 하나 붙으면 고용하다라는 고용주라는 뜻이 되게 되는 것처럼 adoptees에서 e 두 개 붙으면은 입양당한 사람이 됩니다. 거의 90%의 한국의 입양인들은 are born to, 태어납니다. 어디에서 태어나는 거죠? 누구에게 태어나는 거죠? 미혼모들에게 태어납니다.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은 90%의 그 입양 보낸 사람들은 거의 미혼모에게 태어납니다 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이 글에서 언급하지 뭐죠, 문제가? 해외 입양이 많은 원인으로 언급되지 않은 것을 한번 골라볼게요. 1번 Korean culture, 한국의 문화는 has little respect for single mother. 거의 어떤 존중을 가지고 있지 않다. 뭐에 대해서? single mother에 대해서 존중을 가지고 있지 않다. 맞죠? 왜? 낙인 찍으니까. 낙인 찍는데 뭔 존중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1번은 일단 아니고. 자, Korea has been faithful to international adoption law. 그죠? 그 한국은 has been faithful. 매우 충실합니다. 어디에? 국제적인 adoption, 입양 법에 굉장히 충실합니다. 국제적인 입양 법에 충실하는 게 뭐가 어디 나와? 따라서 2번이 답이네. 그렇죠? 이건 7급 치고 굉장히 쉬웠죠. 3번 한국의 문화는 has been greatly, 매우 influenced, 매우 세게, 매우 강하게 영향을 받았습니다. 뭐에 의해서? Confucianism. 그죠? Confucianism 뭐죠? 아, Confucianism. Confucian이 유교니까 유교 사상에서 굉장히 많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아까 유교의 영향을 받았다가 나왔으니까 3번도 아니게 되는 거고. 자, 4번 single mother, 미혼모죠. 아, 미혼모가 아니죠. 뭐죠 이게? 혼자인 엄마들은 종종 have difficulty, 어려움을 겪습니다. supporting, 뭔가 supporting 하는데 그들의 children을 economically, 경제적으로 support 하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맞죠? 아까 나왔던 게 economic difficulty 때문에 애들을 포기한다고 나왔으니까 정답은 답이 2번밖에 될 수가 없겠네요. 자, 문제 4번 볼게요. 빈칸 문제죠. 빈칸 문제. 빈칸 문제는 어떻게 푸는지 제가 설명 진짜 많이 해드렸죠. Top viewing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Top viewing 관점. 그죠? Top viewing 관점에서 보면은 거의 다 쉽게 풀립니다. 자, scientist, 과학자들은 have recently, 최근에 발견했습니다. 뭘 발견했죠? Ant, 그 뭐요? 그 개미들이 기억할 수 있다는 것을. How many steps they have taken. 얼마나 많은 발자국 그들이 걸었는지 그 개미들이 기억할 수 있다는 것을 최근에 발견했습니다. By carefully shortening or lengthening the leg of ant. 그죠? By가 뭐예요? 뭐뭐 하는 거에 의해서인데 carefully, 아주 조심스럽게 짧게 하거나 혹은 길게 하는 거에 의해서 뭐해? 그 개미들의 다리를 어떻게 짧게 하고 어떻게 길게 한다는 거야? 뭐 짧게 하는 거 다리를 자른다는 건가? 그죠? 하여튼 뭐 그렇게 짧게 하거나 길게 하는 거에 의해서 그 개미들의 다리를 그 팀은 그렇게 하는 거에 의해서 그 팀은 뭐 했어요? Observe, 뭔가 관측했습니다. 뭘 관측했죠? Short-legged ant, 매우 짧은 다리를 가진 그 개미가 apparently, 명백하게 become lost, 길을 잃었다고 발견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Could not easily find. 쉽게 찾을 수 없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의 way home to the nest. 그죠? 그들의 집에 가는 길을 어디로? nest. 둥지로의 집에 가는 길을 쉽게 찾을 수 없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다리를 짧게 하니까. Similarly, 유사하게도. 아, 그럼 탑뷰인 관점에서 보자고요. 탑뷰인 관점에서 보면은 일단 첫 번째 인트로가 뭐가 돼요? 아, 저는 인트로 여기에서 여기까지 볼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인트로에서 나온 게 뭐예요? 곤충들이 얼마나 많이 걸었는지를 기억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개미가 얼마나 걸었는지 또라이가 아니라 그러니까 멍청이가 아니란 얘기죠. 그죠? 멍청이가 아니고 얼마나 많이 걸었는지를 알 수 있다라는 게 여기서 thesis 논지로 나왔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예가 쭉 나올 거예요. 첫 번째 예가 뭐였어요? 아, 다리를 짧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다리를 짧게 함에 의해서 그 곤충들은 집까지 가는 길을 잃어버렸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첫 번째 예가 나왔고 두 번째 예는 뭐예요? Similarly라는 두 번째 예가 나오죠. 두 번째 예, 그 ant, 뭐죠? 개미인데 with longer legs, 더 긴 다리를 가진 그 ant들은 비슷하게도 travel, 여행했습니다. 50%더 멀리 여행했습니다. 뭐보다? 그들이 필요한 것보다. 그리고 were also temporarily unable to find the nest. 또한 뭐 할 수 없었어요? 일시적으로 그들의 nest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나오네. 아, 짧게 해도 길을 잃어버리고 길게 해도 50%더 많이 가고, 그죠? 그 둥지보다 더 많이 가고. 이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아, 자기가 계획했던 몇 발치 가면은 그 집이 있겠구나. 몇 발치 가면은 우리 집이 있어. 라는 것을 다리를 짧게 하고 길게 하면은 못 찾는다는 얘기죠. 똑같이 가는 다리를 짧게 하면 짧게밖에 못 가고 길게 하면은 더 멀리 가니까 발자국을 기억한다는 얘기를 이 첫 번째 예, 두 번째 예를 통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거. 그죠? It seems, 이것은 결론이겠네요. 이것은 보입니다. 그 ant, 곤충, 개미가 can definitely, 명백하게 빈칸한다고 보입니다. 라고 해서 답을 고르면 retrace their step, 그들의 발자취를 다시 추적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아니죠. 다시 추적하는 게 아니죠. 2번 take their step, 그들의 발자국을 가진다. 그들의 발자국을 걷는다. 에 대해서 말하는 건가요? 아니죠. 그들의 발자국을 센다에 관한 글이죠. 왜냐하면은 그렇죠? 첫 번째 뜻에서 뭐가 나왔어요? 아, 즉 발을 셀 것 같다. 그리고 첫 번째 얘가 뭐 나왔어요? 짧게 하면은 애가 짧게 해도 길을 잃어버리고 길게 하면은 뭐예요? 더 가고. 그러니까 뭐예요? 짧게 하고 길게 한 거에 관해서 다 못 찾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자기가 마음먹은 곳까지는 몇 발자국 걸어야겠다는 생각이 이미 기억에 해놨다라는 것을 여기서 전제하는 거죠. 따라서 그들의 스텝을 세는 거, 답은 3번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문제 5번인데 17년도 9급 서울직 문제예요. 아, 이런 문제 진짜 짜증나. 그죠? 이런 문제가 우리가 명탐정 코난이 돼야 되는 건데 다행스럽게도 우리가 밑에 보기를 보면은 바로 코난이 될 수 있어요. 일단 50%로 쪼갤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 보기 한번 봐볼게요. 일단 처음에 니은으로 시작하고 1번 니은, <laughs> 2번도 니은으로 시작하고 3번 리을, 4번 리을 시작하니까 50%, 25%로 줄어들었죠. 자, 그러면 일단 니은이 먼저 나올지 리을이 먼저 나올지 알게 되면 일단 50%를 먹고 들어가는 거. 그죠? 굉장히 범인이 누군지 벌써 두 명 중 한 명으로 간추렸습니다. 이 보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보기를 한번 봐주시는 것도 좋아요. 이런 문제 풀 때는. 자, 그러면 한번 니은부터 가볼게요. 니은은 The outrage among Chinese residents and global media scrutiny impelled government to address the country air's pollution problem. Outrage가 뭐예요? 아주 격노한, 모모 사이에서 중국인들, 거주민들과 국제적인 미디어 scrutiny가 뭐예요? 정밀조사. 국제적인 미디어 정밀조사와 중국인들의 레지던트, 그런 거주민들의 사이에서의 격노는 impelled, impel이 뭐였죠? 강제했습니다. 그 government가 뭐하도록? 지목하도록 강제했습니다. 그 나라의 air pollution, 공기 오염 문제를 지목하도록, 혹은 좀 알아봐도록, 혹은 뭔가 관심을 가지도록, 정부가 관심을 가지도록 강제했다가 나오겠네. 자, 일단 리을 한번 봐볼게요. 13년에 State of emergency in Beijing result from the dangerously high level pollution. 그죠? 아주 높은 수준의 오염에 아주 위험한 오염으로부터 결과가 초래된 베이징에서 아주 긴급한 상태는 lead to 이끌었습니다. 뭘 이끌었죠? chaos. 어떤 혼란을 이끌었습니다. 어디에서의? 그 교통 시스템에서의 forcing 강제하면서 비행기가 cancel 되도록 강제하면서, 그죠? 뭐 때문에? low visibility 매우 낮은 시야 때문에. 됐죠? 우리가 이게 낮은 시야가 나왔다는 건 뭐예요? 비행기가 낮은 시야 때문에 못 떴대. 그러면 이게 뭐죠? air pollution이라는 걸 우리가 여기 알 수 있겠죠. 그러면 니은이 먼저 나올 거예요? 리을이 먼저 나올 거예요? 리을이 먼저 나오겠죠. 왜냐하면 니은은 곧바로, 그죠? Air pollution이 곧바로 나왔는데 리을은 뭐가 나왔어요? 일단 배경식으로 low visibility로 air pollution을 직접적으로 먼저 말을 한 게 아니죠. 그죠? 아주 낮은 시야 때문에 비행기가 취소하도록 이끌었다가 나왔으니까 일단 리을이 먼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이 low visibility 때문에 왜 low visibility 때문에 비행기를 취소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이제 air pollution이라는 얘가 쭉쭉쭉 나오는 게 뒤에 나오겠죠. 따라서 리을이 먼저입니다. 그럼 우리가 답을 1, 2, 3, 4번 중에 하나 고를 수가 있겠죠. 그럼 3번에 니은이 먼저 나올까 디귿이 먼저 나올까만 알면 되는데, 자, 한번 니은을 한번 먼저 봐볼게요. 니은은 아까 우리가 얘기한 거죠. 갑자기 뭐야, 교통이 마비가 됐는데 갑자기 그 정부가 그 air pollution problem에 대해서 문제를 지목하도록 이끌었습니다. 근데 Chinese resident가 뭐예요? 중국인 거주민들, 그리고 global media scrutiny. 뭔가 China resident에 대한 얘기가 안 나왔죠. 사람에 대한 얘기가 안 나왔잖아요. 리을 다음에. 그럼 리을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요? 뭔가 사람에 대한 얘기가 나와야지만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들의 경로가 나와야 되니까 니은이 나올 수밖에 없죠. 따라서 리을 다음에 바로 니은이 나올 수가 없고 뭔가 사람에 대한 얘기가 나와야 된다. 자, 그래서 3번은 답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럼 리을 다음에 디귿 한번 볼게요. 답은 4번밖에 될 수가 없는데 디귿은 뭐죠? School과 비즈니스는 닫았고요. 그리고 베이징 city는요. 그죠? 경고했습니다. 사람들 보고 안에 있고 그리고 air purifier 공기청정기를 좀 틀고 그리고 안에 활동을 좀 줄이고 가능한 한 inactive 활동적이지 않게 유지하라고 말했으니까 뭔가 사람이 이야기가 나오죠. 따라서 리을 다음에 디귿 먼저 나오는 게 맞겠네. 그 다음에 기역은 뭐죠? 그러니까 사람 수백 명의 사람들은 고통받는 수백 명의 사람들 뭐로부터? Watery가 뭐예요? 아주 물만 눈물이 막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stinging, sting이 벌의 독침이라는 뜻인데 stinging이라는 것은 욱신거리는 막 눈물이 쏟아져 내리고 욱신거리는 눈으로부터 고통받는 사람들. 그리고 pounding headache, pounding headache는 뭐죠? 머리가 아픈 거. 그리고 sinus issue가 뭐죠? 비강에 대한 문제. 그리고 itch 따끔거리는 목. 그리고 그런 것으로부터 고통받는 수백 명의 사람들은 sought 찾았습니다. 뭘 찾았죠? Refuge 어떠한 피난처를 찾았습니다. 뭐로부터? Debilitating, debilitating이 뭐죠? 악화시키다는 뜻입니다. 중요한 단어죠. 우리 악화시키다라는 거 단어 했었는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네. Aggravate, 그죠? Aggravate. Aggravate가 악화시키다라는 거고요. 그죠? 근데 악화되다라는 우리 자동사는 뭐였죠? Deteriorate. Deteriorate. 그죠? 이거는 악화되다라는 거였죠.
뒤에 단어장에 정리되어 있으니까 꼭 외우시면 좋겠고, 그러면은 뭐로부터? 그 공기를 악화시키는 것으로부터의 피난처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By scouring, 그죠? Scouring 뭐죠? 샅샅이 뒤지다. 샅샅이 뒤지는 거에 의해서 가게들을, 뭐에 대한 가게죠? 에어 필터들의 가게, 그리고 face mask와 에어 필터들에 대한 그런 가게를 샅샅이 뒤지는 거에 의해서 공기를 악화시키는 것으로부터의 어떤 피난처를 찾기 시작했습니다가 나오겠네. 그 다음에 이제 니은이 왜 나온다? 아, 사람들이 열받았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열받아서 그러한 격노는 강제했습니다. 뭘 강제했죠? 정부가 지목하도록, 그 나라의 공기 문제를 지목하도록 이제 impel, 강제했던 거죠. 야, 우리 너무 공기가 안 좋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부 너희들이 한번 이것 좀 한번 해결해봐 라고 이제 말을 한 거다 이 말이죠. 따라서 답은 리을 나오고, 그 다음에 디귿 나오고, 그 다음에 사람 얘기 기역 나오고, 마지막에 니은 나오고, 답은 4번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13회 푸시느라 굉장히 수고 많았고, 오늘 좀 눈여겨봐야 될 문제 같은 거는 단어가 좀 어려운 게 많이 나왔어요. 이번 회는 단어가 특히 좋은 것도 많이 나왔고 어려운 것도 많이 나왔으니까 뒤에 단어장 꼭 외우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5번 같은 문제, 명탐정 코난이 되려면은 최대한 보기를 활용해라. 이거 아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내일 14회로 또 멋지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Adiós.
자, 오늘의 주제. 오늘의 주제는 논란의 여지가 되게 많을 수 있는 꼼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어. 너한테 물어보고 싶어. 그게 문제가 되더라고. 우리는 꼼수를 팔지 않고 있는 입장인데 수요도 많은 것 같아. 꼼수에 대한 너의 생각을 좀 얘기해 주면 좋겠어.
일단 내가 제일 배제하는 교육법 중에 하나 꼼수잖아, 그지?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꼼수라는 거는 처음에 일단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안 되는 건 아니지. 안 되는 건 아닌데 꼼수로만 100% 풀리는 것도 아니지.
응. 그치.
그지? 그래서 꼼수로만 100% 풀리는 것도 아니라는 걸 우리가 교재 만들 때도 굉장히 하나하나 문제 다 봤었고, 따라서 굉장히 꼼수로서 느껴지는 게 좋은 게 뭐냐면은 일단 애들의 갈증을 되게 해소를 해준단 말이야.
그치.
오, 막 이런 식으로.
음.
오, 이렇게 하면 되겠네. 오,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내 생각은 상술이라는 게 상술. 우리 학원에서 많이 오신 분들이 막 그 다른 학원에서, 그지? 굉장히 그런 거 배웠었는데 실제 시험에서는 안 되고, 그리고 우리가 아는 그 걔만 해도 1년 동안 다녔는데 꼼수 다니는 학원을 요번에 과락 나고, 그지? 그래서 꼼수가 안 되는 건 아닌데, 되게 일단 자신의 영어 실력을 늘리는 게 아니고 그냥 쉽게 쉽게 넘어가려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안 좋은 습관 만들어주기 같아.
그치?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일단 그런 습관에 걸리면은 그것을 또 없애는데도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 그러니까 그걸로만 문제를 풀라 그러고.
음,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안 배우는 게 차라리 낫다 라는 입장을 계속 고집해오고, 그것 때문에 뭐 학생 수가 많이 없을 수도 있지.
음, 음,
우리는 그 시장이 그렇게 안 하니까. 근데 진심적으로 우리는 대하는 거지.
맞아.
그러니까. 그지? 그런 느낌이지.